여러분, 통삼겹 좋아하시나요? 저는 육식공룡 체질인데요. 푸짐한 스타일이라서 이번에 이 점 육 킬로그램 통삼겹 오븐구이를 해봤어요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니 맛이 기가 막히거든요. 꼭 해보세요. 먼저 통삼겹에 있는 물기랑 핏기를 제거해주고요. 잘 익도록 칼집을 다이아몬드 스타일로 칼집을 내어주세요. 소금을 비계 쪽에 넉넉히 뿌려주고요. 칼집 낸 것도 사이사이 소금을 다 발라주세요. 칼로 고기를 콕콕 찔러서 통마늘도 안에 넣어주세요. 저는 마늘 여덟 개 심었네요. 조금 있어 보이게 레몬즙도 앞뒤로 짜서 뿌려주고요. 후춧가루 뿌리고 올리브유 앞뒤로 발라주면 준비는 끝났어요. 오븐에 넣어서 돌려주면 전두엽을 때리는 맛있는 냄새가 날 거예요. 급하게 달려가서 살짝 꺼내고 뒤로 뒤집어서 새송이버섯, 통마늘, 토마토 가니쉬 해주고요. 고추냉이 살짝쿵 올려서 한입 하면 아, 내가 이러려고 돈 버는구나 하실 거예요. 플레이팅하고 분위기 있게 한번 드셔보세요. 시청해줘서 고마워요.